지금 내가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아까부터 뒤에서 차 한 대가 날 따라오는 것 같아. 근데 이 네 가지 상황에 모두 해당된다. 그럼 튀어야지. 존나 매드맥스야 그때부터. 네, 여러분 안녕하세요. 저는 일본에 살고 있는 한대일이라고 하고요. 여러분들이 일본에서 운전하실 때 필요한 모든 정보들을 오늘 알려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자, 그럼 구독, 좋아요 눌러주시고요. 시작하겠습니다. 자, 이제 여러분 고속도로 가겠습니다. 자주 타는 고속도로 중에 저희가 항상 20km 정도 고속도로로 이동을 하는 곳이 있는데 20km 정도로 한 700엔 정도 나오고 야간에는 500엔 정도 나옵니다. 편도예요. 이게 왕복이면은 거의 1400엔 정도 나온다는 얘기죠.
이건 너무한 거 아니냐고.
뭐 톨게이트는 한국이랑 비슷하게 생겼고 ETC 카드 있으면은 또 하이패스 되고 그래요. 일본도. 고속도로 규정 속도는 정해진 속도에 플러스 마이너스 10km로 달리는 게 이제 원칙인데, 예를 들어서 규정 속도가 80이면은 70에서 90. 근데 이제 10km 넘어가서 과속했다고 뭐 경찰들이 와서 잡아오고 그러진 않고요. 경찰들도 바빠서 한 30km 정도까지는 눈 감아주는 것 같아요. 그래서 너무 걱정하실 거는 없지만 또 이게 경찰들도 케바케라 적당히 눈치 봐가면서 페이스 조절 잘 하셔야 됩니다. 아, 그리고 이건 사실 말씀드려도 될지 모르겠는데 좀 재밌는 거라 제가 말씀을 드릴게요. 과속 카메라에 대응하는 방법이 있어요. 사실 이거 진짜 어디 가서 들으실 수 없는 내용이에요. 일본 사람들도 오래 운전한 사람 아니면 이런 거 모를 수도 있어요. 일단 일본 과속 카메라에는 두 종류가 있습니다. 한국처럼 그 위에 신호등처럼 달린 과속 카메라가 있고 측면에 달린 과속 카메라가 있어요. 그 위에 달린 카메라는 필름 카메라고 측면에 달린 카메라는 이제 디지털 카메라입니다, 여러분. 그래서 디지털보다 필름 카메라가 뭔가 분석하기가 더 어렵단 말이에요. 일본 과속 카메라도 한국이랑 비슷한데 규정 속도 막 100km인 구간에서 160으로 달렸어. 그러면은 물론 이게 실제 상황은 아니고 제가 예를 들고 있는 겁니다, 여러분. 그 위에 있는 과속 카메라한테 찍히는 순간 온 세상이 천국처럼 갑자기 새하얘져. 그 순간을 공략해야 됩니다. 벌금을 피할 수 있는 유일한 방법이에요. 여러분이 지을 수 있는 가장 이상한 표정을 미리 연습해 가시면 됩니다. 아, 역시 고속도로는 과속이지. 180. 우와, 찰칵! 네, 이렇게 사진을 찍혔다. 그러면은 이제 번호판을 확인을 하고, 아, 이 사람 어디 사는 사람이야? 그러면 이제 집으로 안내장이 날라온다고요. 안내장을 딱 펼쳐봐. 귀하는 고속도로에서 과속을 처하셨기 때문에 경찰서로 출두해 주시기를 바랍니다. 명령이 날라와. 경찰서로 안내장을 딱 들고 찾아가는 거지. 그러면 서에서 이러겠죠. 과속하셨네요. 그리고 벌금 1억엔 내시면 됩니다. 그러면은, 아, 아저씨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거 사진을 보세요. 저라고 생각하세요? 아닌데? 완전히 다르잖아요. 그러면 경찰관이, 아, 무슨 소리 하시는 거예요? 이거 번호판이랑 지금 차주 당신이라고 지금 나와 있는데 벌금 내기 싫어서 지금 그러시는 거죠? 얘기할 거 아니에요. 이거 언젠데요? 제가 예전에 한번 차를 도둑 맞은 적이 있거든요. 그때 찍힌 거 아니에요, 이거? 예, 이렇게 해서 벌금을 피했다는 얘기를 제가 들은 적이 있습니다, 여러분. 근데 물론 이렇게 과속하시고 <laughs> 민폐 끼치시면 안 됩니다, 여러분. 아, 그리고 예전에는 그 안내장 날라올 때 과속했을 때 찍힌 그 사진도 같이 보내줬다고 해요. 근데 이게 요새는 사진을 안 보내준다 그러는데 그 이유가 되게 웃겨요. 그 찍힌 사진이 과속도 과속인데 불륜 현장에 찍힌 사람들이 꽤 되나 봐요. 이게 과속한 거면 한 거지 벌금 내면 그만인데 왜 남의 사생활까지 침해하고 그러냐 이러는 상황이 벌어져가지고 이 사진은 안 보낸다고 합니다. 요새는 참 가지가지하죠. 그리고 한국에서는 그 과속 카메라가 정말 열일을 해줘가지고 그런 경우가 잘 없는데 일본은 종종 그 경찰이 따라붙어요. 아, 이 자식 과속하네, 야 따라가 따라가. 그리고 경찰이 순찰 돌다가 따라가서 벌금 맞고 그러는 경우가 있단 말이에요. 근데 이것도 뒤에 따라붙은 게 경찰인지 아닌지 확인하는 방법이 있습니다, 여러분. 자, 첫 번째, 차 종류. 그 일본에서 경찰들이 많이 타고 다니는 자동차 중에 크라운이랑 스카이라인이라는 차가 있어요. 일단 그 두 개의 차종을 조심하시고, 두 번째, 차 내부에 중앙에 있는 백미러가 두 개가 붙어 있어. 세 번째, 경찰이 혼자 다니지는 않는단 말이에요. 그래서 운전선 조수석에 사람이 두 사람이 타고 있어요, 총. 그리고 마지막 네 번째, 그 경찰들은 자기 관할 구역 내에서만 순찰을 돌기 때문에 그 번호판 보시면은 어느 지역 차인지 그 지역이 나와 있단 말이에요. 지금 내가 달리고 있는 지역이랑 뒤에 따라붙은 차의 번호판에 떠있는 지역이랑 같은 동네인지 확인하시고, 지금 내가 고속도로에서 운전을 하고 있는데 아까부터 뒤에서 차 한 대가 날 따라오는 것 같아. 근데 이 네 가지 상황에 모두 해당된다. 그럼 튀어야지. 존나 매드맥스야 그때부터. 그렇게 해서 혹시 튀는데 성공하시면은 다행이지만 큰 사고로 더 많은 돈을 여러분들이 지불하실 수도 있기 때문에 이 방법을 굳이 추천드리지는 않습니다. 그리고 고속도로도 그 밤에 되게 어두운 데가 많은데요. 도심지 빼고는 밤엔 다 어둡다고 해요, 일본은. 이게 이유가 그 야생동물들 생태계 때문이라 그래요. 야행성 동물들이 밤인데 밝아. 그러면 약간 입장이 곤란해진단 말이에요. 아이, 슬슬 밤 된 것 같은데 왜 이렇게 밝은 거지? 아, 밥을 먹지 말라는 건가? 사냥 나가야 되는데. 아, 약간 이렇게 된다는 거죠. 예, 고속도로는 여기까지 하고, 마지막으로 여러분 주차. 야, 한국은 요새 주차 시스템 진짜 잘 돼 있잖아요. 제가 마지막으로 한국에 있을 때 진짜 혁명이었던 게 뭐냐면은 새로 지은 상가가 있고 그 상가 지하 주차장으로 들어갔는데 들어갈 때 이미 제 번호판 스캔 딱 되고 그 상가에 있는 어떤 음식점에서 제가 밥을 먹었다. 그리고 나올 때 제가 계산을 하면서 제 차 번호 몇 번 몇 번인데 이거 주차 할인 되죠? 그러면은 카운터에서 차 번호 입력하면은 자동으로 그 주차 정산이 된 거야. 저는 진짜 이게 너무 편리했거든요. 근데 그 직후에 일본에 오니까 진짜 답답해 죽겠어. 진짜 너무 귀찮은 거예요. 마트든 병원이든 그냥 다 주차장 들어가기 전에 이렇게 딱 봉 내려오잖아요. 내려오고 주차권 뽑아야 돼. 그 주차권 계속 가지고 다녀야 돼. 그리고 음식점에서 뭐 먹었다. 그리고 그 주차권 내갖고 할인 받고 다시 차 타고 나갈 때 또 창문 이렇게 열어가지고 발 뻗어가지고 주차장도 더럽게 비싸요. 이 주머니에서 이제 카드 꺼내가지고 눌러가는데 또 카드 결제도 안 돼. 현금이 있나? 그리고 현금 막 찾는데 뒤에서 차들 막 잔뜩 서 있고 심지어 빵빵 누르지도 않아. 이 기다림에 사람들이 익숙한지 크락션을 잘 안 눌러요, 사람들이. 진짜 너무 불편해요, 일본의 이 주차 시스템. 그 일본 사람들이 워낙 그 아날로그를 좋아해가지고 개선이 될 것 같진 않아요. 그냥 제가 단념하고 사는 게 빠르겠죠. 네, 여러분, 그 일본의 운전에 대한 얘기 오늘 어떠셨나요? 이게 지역에 따라 다르기는 한데 이제 한국처럼 공격적으로 운전하는 사람이 그렇게 많지는 않아요, 일본은. 그런 점에서 어떻게 보면 일본에서 운전하시는 게 편할 수도 있는데 운전만 하는 게 다가 아니죠. 그래서 여러분들이 일본에서 혹시 운전을 하시게 되면은 제가 앞서 말씀드렸던 부분들을 여러분들이 주의하시면서 운전하시면 도움이 될 것 같습니다. 아, 그리고 이건 꿀팁인데요. 그 여러분들이 일본에 오시기 전에 이제 여권 신청하시거나 뭐 그럴 때 그 국제운전면허증을 같이 신청하실 수 있어요. 이제 구청이나 뭐 지자체에서 기한이 1년인데 거기 등록된 나라들은 다 운전하실 수 있어요, 여러분.
가격이 아마 8,500원 정도 됐던 걸로 기억하는데 여러분들 일본 오시기 전에 한번 찾아보시는 걸 추천드리고요. 혹시 일본에서 유학이나 이민 뭐 혹시 사실 계획이 있으신 분들은 제발 한국에서 면허 따가지고 오세요. 일본은 면허 따기까지 진짜 시간도 많이 걸릴 뿐더러 가격이 한국에 비해서 어마어마하게 비쌉니다. 꼭 한국에서 면허 따가지고 오셔서 전환하시는 걸 추천드립니다. 자, 그러면 여러분 오늘은 여기까지 하고요. 다음 주에 다시 뵙겠습니다. 감사합니다.